XSDTS 투야 생체인식 지문 스마트 문짝 잠금 장치는 정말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의 용이성과 튼튼한 재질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문 인식 기능이 매끄럽게 작동하여 사용 편의성이 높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사용자들은 앱을 통한 원격 제어가 기대 이상이라고 하며 빠른 배송과 좋은 포장 상태에도 만족감을 표했습니다. 또한 내구성이 뛰어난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 덕분에 보안이 강화되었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쉬운 설치와 신뢰할 수 있는 성능으로 많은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스마트홈 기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 지문 문짝 잠금 장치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편리합니다. 앱을 통해 쉽게 잠금을 해제할 수 있어서 키를 잃어버릴 걱정이 없어요. NFC 기능 덕분에 아이씨카드로도 간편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방수 등급이 아이피 육십칠이라 비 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 또한 간단하고 다양한 문 두께에 맞춰 조정 가능하니 집에서 사용하기 딱 좋습니다. 특히 스틸 도어, 나무문 모두 호환 가능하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은 보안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한번 고려해보세요. 이 제품은 DSKDFTY의 디지털 전자 잠금 장치입니다. 이 제품은 생체인식 지문 시스템을 통해 보안을 한층 강화해주며 내장 충전식 배터리로 편리함까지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잠금 장치의 설치가 간편하다고 극찬했습니다. 문 두께에 상관없이 다양한 문 유형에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죠. 특히 나무문이나 스테인레스 스틸 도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내장된 초인종과 스크린 덕분에 일상적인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생체인식 기능 외에도 키패드와 키를 통한 접근이 가능해 다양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DSKDFTY 카메라 디지털 전자 잠금 장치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으로 추천드립니다.